뒤로, 앞으로, 옆으로, 앞으로, 옆으로. 좋습니다. 자, 음악과 함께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스타트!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와, 미쳤다. 와, 개 미쳤다. 와, 장난 아니다. 무슨 뭐 국제 마라톤이 뭐야 이거?
달려라! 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 1km!
1km!
화이팅!
화이팅!
2km!
2km!
애들까지! <laughs> 조심, 뒤에 사람 조심! 화이팅! 채야! 지우준이! 1km!
8km!
이번 양마는 김민지 포기.
<laughs>
DNF. 5km!
5km! 5km!
5km, 5km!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기원님 화이팅! 화이팅! 7km!
7km!
7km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양차례! <laughs>
8km! 화이팅!
화이팅! 9km!
9km!
10km! 화이팅!
맞죠?
절반 왔다, 절반! 1km! 화이팅!
11km!
12km 화이팅!
11km!
12km! 힘 좀 내라!
민지 죽어간다!
12km!
민지 죽어간다!
14km!
3km!
다 왔다 이제!
가자, 가자.
다 왔네, 코앞이다!
민지 죽어간다!
14km!
14km!
화이팅!
화이팅!
7km! 15km에 김민지 사망. 지금 속도 630. 화이팅! 마지막까지 화이팅! <laughs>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키로.
16km, 씨.
17.
17. 채아 한번 불러봐라.
자, 자,
전방에. 지우도 불러봐라.
지우야, 주은아,
주은이 불러봐라. 엄마가 간다, 기다려라.
엄마 죽는다.
<laughs> 얘들아, 엄마 죽어가. 지우야. <laughs> 엄마 죽어가. <laughs>
아, 예뻐라. 나갈게.
간다. 그 18km.
8km.
다 왔다.
18km.
이제 3km밖에 안 남았다. 힘내라, 힘내. 19km.
19.
2km 남았다. 잘하고 있다. 이제 마지막 20km.
20km.
힘내라, 김민지. 마지막. 화이팅!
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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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화이팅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.
다 왔다, 김민지. 야, 마지막! 화이팅! 죽어간다, 김민지 죽어간다!
간다. 화이팅.
화이팅!
화이팅.
<laughs> 야, 더 빨리 뛰라고!
나.
더 빨리 뛰라고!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야, 니 지금 카메라 몇 대? 화이팅! <laughs> 카메라 몇 대야? 카메라 몇 대야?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화이팅!
마커스, 마커스.
야, 카메라 세 대다, 세 대.
화이팅! 화이팅!
야, 연예인 아이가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와!
연예인 아이가.
화이팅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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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!
90년대는 잘해, 이거.